Jingle Bell 노래 보려 부르기, Jingle Bell, Jingle Bell, all the wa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저 서울은 진짜 처음 와보는데, 이야, 건물이 뭐 이렇게 높아요? 깜짝 놀랐어요, 정말.
그렇죠. 서울하면 또 높은 빌딩들이죠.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가 바로 이 서울, 어, 그중에서도 청계천에서 있었던 아주 특별한 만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볼 이야기는요. 이천이십사 년 가을이었죠. 청계천에서 스물아홉 살 김안나 씨가 배우 박보검 씨를 정말 우연히 만난 그 사연입니다.
이게 그냥 뭐 사진 한 장 찍어달라는 그 부탁으로 시작된 인연인데, 아, 근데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한 건데요. 이 사연 절대 꾸며낸 이야기 아닙니다. 이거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
맞습니다. 진짜 real story죠. 그럼 그 설레는 만남의 순간으로 한번 같이 가볼까요? 안나 씨가 그 당시에 음, 연인이랑 헤어지고 마음이 좀 복잡했대요. 그래서 그냥 청계천에 앉아서 멍하니 물만 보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네, 그때 아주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온 거죠. 저 혹시 사진 한 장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딱 돌아봤는데 바로 박보검 씨였던 거예요. 와, 그 미소가 정말 예쁜 다정한 남자 있잖아요.
이야, 상상만 해도 떨리는데요. 안나 씨가 엄청 떨리는 마음으로 사진을 찍어주고 이제 두 사람 사이에 대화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게 영어로 대화를 했더라고요. 저희가 이 영어 대화 부분을 아주 천천히 한 십 퍼센트 속도로 읽어드릴게요. 먼저 안나 씨 첫 대사입니다.
네, 들어보시죠. Here you go. I hope the picture turned out okay.
이걸 우리말로 하면 여기요, 사진 괜찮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런 뜻이죠.
네, 그렇죠. 이걸 한번 chunk 단위로, 그러니까 의미 덩어리로 나눠서 살펴볼게요. 첫 번째 덩어리, here you go. 여기요. 이건 뭐 물건 건넬 때 어, 아주 자연스럽게 쓰는 표현이죠.
네, 맞아요. 여기 있습니다 정도.
그렇죠. 다음 덩어리는 I hope, 바래요. 뒤에 오는 내용에 대한 어떤 희망, 바람을 나타낼 때 쓰는 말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덩어리 The picture turned out okay. 사진이 괜찮게 나왔기를. 여기서 turn out 이게 결과가 뭐 어떻게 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진 결과가 좋기를 바란다 이런 마음인 거죠.
맞습니다. 자, 다음은 박보검 씨 대사입니다. 이것도 천천히 들어보세요. 십 퍼센트 속도로 읽기. Wow, it's perfect. You're a great photographer. Thank you so much.
이건 번역하면 와, 완벽해요. 사진 정말 잘 찍으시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정도가 되겠네요.
네, 이것도 한번 chunk로 나눠볼까요? 첫 부분, Wow, it's perfect. 와, 완벽해요. 이건 뭐 감탄이죠, 감탄.
진짜 완벽하다고 느꼈나 봐요.
네, 다음 덩어리는 You're a great photographer. 사진 정말 잘 찍으시네요.
이건 칭찬이죠? 어, 근데 여기서 photographer, 이 단어, 이게 사진 작가라는 뜻인데 여러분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한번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아홉 번 따라 읽어볼게요. 자, 포, 토, 그, 레, 퍼, photograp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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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tographer. 네, 사진작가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 photographer라는 단어가 들어간 쉬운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는 She is a famous photographer. 이건 그녀는 유명한 사진작가입니다 라는 뜻이고요.
네.
또 하나는 I want to be a photographer. 이건 저는 사진작가가 되고 싶어요. 이런 뜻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박보검 씨 대사의 마지막 chunk는 아주 익숙하실 거예요. Thank you so much.
음, 정말 감사합니다. 이건 뭐 기본적인 감사 표현이죠.
네, 이건 뭐 다들 아시죠? 자, 이어서 안나 씨의 두 번째 대사입니다. 이것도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십 퍼센트 속도로 읽기. Oh, no, not at all. It's, it's an honor, actually. I'm a big fan, Mister Park.
이걸 번역하면 아, 아니에요. 전혀요. 저 사실은 영광이에요. 저 정말 팬이거든요. 박보검 씨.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이것도 chunk 분석 들어갑니다. 첫 덩어리, oh, no, not at all. 아, 아니에요. 전혀요. 이건 이제 칭찬을 받았을 때 아유, 별 말씀을요 하면서 겸손하게 답하는 거죠.
네, 아주 공손하게.
그렇죠. 다음은 it's, it's an honor, actually. 저 사실은 영광이에요. 여기서 잠깐 honor 이 단어도 좀 같이 볼까요? 이게 명예 또는 영광이라는 뜻인데 이것도 발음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H가 묵음이거든요. 이것도 천천히 아홉 번 읽어볼게요. Hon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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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or. 네, 영광입니다.
그럼 이 honor를 사용한 예문도 두 개 만들어 볼게요. It is an honor to meet you. 이건 당신을 만나 영광입니다라는 뜻이고요.
네, 아주 정중한 표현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He received a great honor. 이건 그는 큰 영예를 받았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좋습니다. 자, 안나 씨 대사 마지막 chunk는 I'm a big fan, Mister Park. 저 정말 팬이거든요. 박보검 씨. 여기서 이제 팬심을 딱 고백하는 거죠. 아주 귀여운 순간이네요.
아, 정말 심장이 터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박보검 씨는 뭐라고 답했을까요? 다음 대사 들어보시죠. 이것도 아주 천천히. 십 퍼센트 속도로 읽기. Please, just Bogum is fine. It's nice to meet a fan. 이렇게 우연히. By chance, like this. Are you enjoying the weather today at 청계천?
이걸 우리말로 하면 그냥 편하게 보검이라고 부르세요. 이렇게 우연히 팬분을 만나니 반갑네요. 오늘 청계천 날씨 즐기고 계셨어요? 이런 내용이에요.
자, 첫 번째 chunk. Please just 보검 is fine. 그냥 편하게 보검이라고 부르세요. 아, 너무 격식 차리지 말라는 거죠. 아주 sweet하네요.
네, 다정해요.
다음 덩어리는 It's nice to meet a fan. 이렇게 우연히, by chance. 이렇게 우연히 팬분을 만나니 반갑네요. 여기서 잠깐 발음 한번 들어보세요. Meet a. 이 부분이요. meet a처럼 아주 부드럽게 연결돼서 발음되죠. 이런 걸 우리가 연음 현상이라고 부르잖아요. 단어 끝소리랑 다음 단어 첫소리가 이어지는 거.
아, 네. meet a가 아니라 meet a처럼 들리네요.
네, 맞아요. 훨씬 자연스럽죠. 그리고 마지막 chunk는 Are you enjoying the weather today at 청계천? 오늘 청계천 날씨 즐기고 계셨어요? 그냥 가볍게 어색하지 않게 대화를 이어가려는 자연스러운 질문이네요. Small talk죠, 일종의.
네, 날씨 얘기만큼 좋은 small talk 주제가 없죠. 자, 그럼 안나 씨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들어보시죠. 이것도 천천히요. 십 퍼센트 속도로 읽기. Yes, it's beautiful. I had some work nearby and came a little early. The autumn sun is really nice here.
네, 번역하면 네, 정말 아름다워요. 근처에 일이 있어서 조금 일찍 왔거든요. 여기 가을 햇살이 정말 좋네요. 이렇게 답했네요. 이것도 chunk로 보면 첫 부분 Yes, it's beautiful. 네, 정말 아름다워요. 이건 뭐 동의하는 표현이고요.
그렇죠.
다음 덩어리 I had some work nearby and came a little early. 근처에 일이 있어서 조금 일찍 왔거든요. 여기서도 발음 had some 이 부분이요. had some 이렇게 연음으로 발음하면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아, had some이 아니라 had some. 네, 훨씬 부드럽네요.
그렇죠. 마지막 chunk는 The autumn sun is really nice here. 여기 가을 햇살이 정말 좋네요.
네, 청계천의 그 가을 분위기를 딱 집어서 이야기하고 있네요.
네, 정말 가을 청계천 햇살 좋죠. 자, 이제 박보검 씨의 마지막 대사입니다. 이것도 아주 천천히 들어볼게요. 십 퍼센트 속도로 읽기. I agree. It's one of my favorite spots in Seoul to clear my head. Well, thank you again for your help, Anna 씨. I hope you have a wonderful day. 이걸 번역하면 동감이에요. 서울에서 머리 식히고 싶을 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 중 하나거든요. 음, 다시 한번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안나 씨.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요. 이런 따뜻한 말입니다. 첫 chunk I agree. 동감이에요. 안나 씨 말에 맞장구를 쳐주는 거죠.
네.
다음 chunk가 좀 긴데요. It's one of my favorite spots in Seoul to clear my head. 서울에서 머리 식히고 싶을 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 중 하나거든요. 여기도 연음 포인트가 있어요. One of my 이 부분이요. One of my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지죠.
아, one of my가 아니고 one of my. 네, 이것도 알아두면 좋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Well, thank you again for your help, Anna 씨.
그리고 마지막으로 I hope you have a wonderful day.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요. 아, 정말 마지막까지 다정한 인사네요.
그러게요. 자, 이제 정말 마지막. 안나 씨의 마지막 인사입니다. 이것도 천천히. You too, 보검 씨. It was really nice meeting you.
이건 뭐 보검 씨도요. 만나서 정말 반가웠어요. 이렇게 화답하는 거죠. 첫 부분 you too 보검 씨. 보검 씨도요. 네, 박보검 씨의 인사에 따뜻하게 받아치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 문장 It was really nice meeting you. 만나서 정말 반가웠어요. 아, 이 부분도 또 연음이 있네요. Nice meeting. 이 부분이 nice meeting처럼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네. Nice meeting보다는 nice meeting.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정말 짧지만 어, 굉장히 인상 깊었던 만남이 마무리됩니다.
네, 정말 안나 씨의 그 복잡했던 마음에 진짜 따스한 햇살 같은 그런 순간이었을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 나눈 지도 벌써 꽤 됐네요. 잠시 노래 한 곡 듣고 와도 괜찮을까요?
아, 좋습니다. 마침 이 만남이 이천이십사 년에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럼 딱 좋네요. 이천이십사 년 한국 가요 히트곡 중에서 음, 가상의 이천이십사 년 히트곡 중에서 서울의 밤이라는 노래가 있었다고 치고 그 노래 일 절을 제가 한번 전라도 사투리로 바꿔서 불러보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오, 좋습니다. 기대되는데요.
서울 야경이 겁나게 이쁘구만잉. 청계천 물소리가 귓가에 쟁쟁하네. 외로운 내 맘을 누가 알아줄까나? 박보검 씨 만난 것이 꿈은 아니겠지라. 웜에 좋은 거, 아따 좋다.
이야, 아따 노래 들은 게 기분이 겁나게 좋아져 버리네요. 정말 잘 부르시는데요.
아유, 뭘요. 자, 오늘 이렇게 청계천에서의 그 우연하고도 특별한 만남 이야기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어쩌면 우리 주변에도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기분 좋은 순간이, 드라마 같은 순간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정말 여러분께도 이런 멋진 우연이 꼭 가져오기를 바라면서요. 오늘 저희 이야기는 여기서 슬슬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참, 그 전에 꼭 할 말이 있죠.
네.
함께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은 삼성전자, 농심, 마켓컬리, 동아제약, 에어비앤비랑 아무 상관없습니다.
네, 아무 상관없습니다. 함께 요들송 부르기.
요로레이, 요로레이, 요로레이 히.
요로레이, 요로레이, 요로레히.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